안녕하세요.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제십이 회 강주해바라기 축제가 열리는 함안군 법수면 강주마을을 찾아봤습니다. 이곳 축제장 입장료는 이천 원을 받고 있고요. 법수면 새마을회에서 지역에서 수확한 옥수수를 판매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이곳은 박터널과 이색 해바라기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셀카나 모델 사진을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곳 박터널은 제법 길이가 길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해바라기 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해바라기 단지는 삼만 칠천 평방미터의 면적에 해바라기와 백일홍 등이 식재가 되어 있으며 축제 기간은 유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에 개막식을 시작으로 칠월 십사일까지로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곳의 해바라기 개화 상황은 구십 퍼센트 정도로 거의 만개 수준으로 보이네요. 맞은편 쪽에 풍차가 보이고요. 이런 구도로 사진을 주로 많이 담는 곳입니다. 이쪽에서도 S자 길이 나오도록 구도를 잡고 모델 사진들을 많이들 담는 곳입니다. 오늘 찾아오신 분들이 많으셔서 사진으로 담기가 어려운 상황인데요. 모델의 뒷모습을 이렇게 담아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쭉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길 양쪽에는 해바라기가 아름답게 활짝 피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트랙트는 포토존이고요. 여기에서도 사진을 많이들 찍는 장소입니다. 오늘 이곳 해바라기 상태는 싱싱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 왼쪽과 오른쪽에도 꽃이 빽빽하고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보이는 곳마다 꽃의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제 풍차를 지나며 해바라기가 심겨진 마지막 부분 쪽으로 둘러보고 있습니다. 끝부분까지 둘러보고 다시 풍차가 있는 곳 앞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에서도 모델 사진을 많이 찍는 곳입니다. 올해는 이곳 해바라기 키가 적당해서 사다리를 사용하지 않고 예쁜 사진을 담을 수가 있네요. 예전에는 이곳 해바라기가 키가 너무 커서 사진으로 담기가 참 곤란했었는데 올해는 함안군과 강주마을에서 신경을 많이 쓰셨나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지금까지 제십이 회 강주해바라기 축제가 열리는 강주마을을 찾아봤는데요. 개막식을 앞둔 이곳 강주마을은 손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시느라 분주한 모습들도 보이시고요. 특히 이곳 해바라기 꽃 상태는 구십 퍼센트 정도로 개화가 되어 최상의 상태로 너무 아름답고 싱싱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